예수님과 같이 하늘에서 땅을 보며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라면 실체에 기초한 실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실상에 기초해서 실체를 볼 줄 알아야 되고, 실체를 바꿀 줄 알아야 되고, 실체를 만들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예를 들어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가 지금 암에 걸려 있다고 쳐 봅시다. 흔히들 주님 앞에 나와서 암이 치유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미 암이라는 것을 자신의 심중에 심고, 다른 말로 보이지 않는 세계에 암이라는 실상을 그리고 자신의 몸에 나타난 암이 치유되기를 기대하고 소망한다는 것입니다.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과